라움예술단 단원 어머니들로 구성된 리본 앙상블 오프닝 연주를 들어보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재활음악치료학회 국장 지홍미입니다. 오늘 제24회 라움예술단 정기연주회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 라움예술단은 발달장애를 지닌 분들이지만 그 누구보다도 순수한 열정과 꾸준한 노력으로 아름다운 음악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 무대가 바로 그들의 땀과 도전 그리고 음악에 대한 진심이 담긴 무대입니다. 이 자리를 통해서 음악을 전하는 감동과 치유의 힘을 함께 느끼시고 연주자 한 분 한 분의 빛나는 가능성과 아름다운 마음에 따뜻한 격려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오늘 공연이 여러분들께도 깊은 울림과 행복한 추억으로 남길 바랍니다. 네, 그럼 제24회 라움예술단 정기연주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에 앞서서 한국재활음악치료학회 학회장이신 황준성 대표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시간이 참 빠릅니다. 그죠? 제가 옛날부터 늘 기도 소망하는 게 있는데, 신께 기도할 때 따뜻한 마음을 달라고, 그리고 섬기는 마음을 달라고 늘 기도를 많이 했어요. 어릴 때부터 그렇게 기도를 했는데, 섬김이나 인내나 이런 것들이 바로 주신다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고, 살아보니까 지금 돌이켜보니까 저한테 많은 우리 친구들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친구 섬기면서 아, 이게 섬김이구나라고 한 15년, 20년 되니까 <laughs> 아, 기도해서 바로 응답을 주시는 게 아니고 사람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저한테 따뜻한 마음과 또 섬길 수 있는 마음을 주시는구나라고 최근에 많이 깨닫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참고로 요거를 한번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아마 <laughs> 11월 달에 제가 그 책이 한 권 나올 거예요. 살면서 이렇게 기도했는데 이렇게 응답을 하더라라는 이제 책이 나오는데, 어쨌거나 오늘 우리 부모님들, 오신 분들 모두 다 따뜻한 마음과 섬김의 마음으로 한 순서 순서마다 따뜻하게 기도도 해주시고 응원도 해주시고 해주신 우리 친구들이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성장하지 않겠다 싶습니다. 오늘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